음, 땡그리예요. 땡그리. 이 친구 이름은 동그랑땡으로 지었습니다. 어, 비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하, 이 친구, 저와 함께 데뷔를 같이 한 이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성한빈입니다. 제가 오늘 저의 아끼고 아끼는 애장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으쌰! 제가 평소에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이 안에 제 애장템들을 다 넣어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의상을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 좀 많이 들어가요. 아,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운데 여기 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에 매다가 조금 무겁다 싶으면은 뭐 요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들다가 오른손이 아프면 왼손으로 들다가 이렇게 약간 운동 겸사겸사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제가 뭘 잘 흘려서 아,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물질이 묻었을 때가 빈티지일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아, 약간 그 옆에 이제 또 좀 다른 걸로 이렇게 약간 좀 물들여서 약간 뭔가 커스텀을 하지 않을까. 네, 변명이었고요. 가슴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laughs> 아, 제가 보부상이라고 말을 많이 듣는데 음... 이 가방에서 거의 안 나온 아이템이 없거든요. 손톱깎이 있는 사람 있을 때 어 줄게 이러고, 뭐 폼클렌징 있는 사람 하면 주고, 뭐 별의별 걸 다 줘서 애들이 도라에몽 주머니에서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성한빈의 주머니라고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애장템은요, 바로 이 귀요미 친구인데요. 제가 데뷔했을 때부터 인형을 달고 다니기로 되게 유명했어요. 뭔가 저희 멤버들이 가방을 찾을 때 뭔가 인형이 붙어있으면 아, 이거 한빈이 형 거다 이러고, 아, 이거 한빈이 걸걸? 약간 뭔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 친구 이름이 이제 크리스예요. 제가 한번 별명을 붙여보겠습니다, 여러분. 짜잔. 뭔가 약간 그런 구수한 이름 같죠? 내 심레. 뭔가 심레야 심레 이런 느낌인데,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이란 가사가 되게 임팩트로 남아가지고 제 머릿속에 내 심장의 색깔은 레드. 하, 이 친구 크리스 이전에 저와 함께 데뷔를 같이 한 이 친구입니다. <laughs> 네, 이 친구 지금 손가락도 잘 있네요. 이 친구의 이름은 제가 <laughs> 원래 뚱뚱이라고 지어놨어요. 뚱뚱하다라는 말에서 이렇게 뭔가 재밌게 얘기하다가 뚱뚱이. 저희 팀 결성되고 나서 팬분께 처음 선물을 받았었는데 그때 그 친구와 동일한 친구입니다. 제가 그 가방 포켓에 얘를 이렇게 넣고 다녔는데 먼지도 많이 묻고 너무 꼬질꼬질해진 거예요. 그래서 좀 제가 이 친구를 데리고 세척시키는 방송도 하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걸 되게 팬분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좀 감동인데요. 요렇게 많이 데리고 다닙니다. 이게 디테일이 있거든요. 손가락을 다 빼줘야 돼요. 이렇게 밖으로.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라인프렌즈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는데 그때는 저희가 직접 그린 그림으로 만든 인형이 있어요. 비닌이라고 이 친구인데요. 어, 그럼 얘네 다 모아놔 볼까요? 잠시만요. 그래서 팬분들도 갈려요. 이 친구를 좋아하는 팬분들도 있고 이 친구를 좋아하는 팬분들도 있고. 이제 내심레까지 제 컬렉션입니다, 여러분. 좀 뭐 닮았는데? 약간 샤오롱바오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친구한테 미안하지만 꼬질꼬질이로 해놓겠습니다. 이 친구가 좀 꼬질꼬질해진 걸 팬분들께서도 캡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비닌이와 심레와 꼬질이는 잠시 저 멀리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애장템은 뭘까요? 향수인데요. 제가 평소에 향을 진짜 좋아해서 이제 숙소나 본가에는 향수가 거의 삼사십 종 넘게 있고 그 중에서 제가 이 공병을 한 네 병 정도 만들어낸 향수인데요. 어, 이것도 거의 다 썼어요. 우리 좀 있으면 사러 가야 되는데 이 냄새를 딱 맡으면 뭔가 비누향과 남자 냄새, 약간 숲속 냄새도 나면서 되게 오묘한 그런 중성적인 매력을 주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딱 맡고 잔향에 완전 확 이렇게 취해가지고 산 향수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때 춤 수업을 들으러 이제 서울에 올라왔는데 어떤 댄서분 냄새가 너무 좋은 거예요. 남자 댄서분이었는데 너무 궁금해서 혹시 죄송한데 향수 뭐 쓰세요? 이랬는데 딥티크의 플레르 드뽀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플레르 드뽀라는 말을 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딥티크만 외워가지고 플래그십 스토어에 가서 냄새를 다 맡았다가 딱 찾아서 제 절친과 공유한 그런 향수입니다. 아, 이름 뭘로 하지? 요즘 또 유행인 노래가 하나 생각나네요. <laughs> 제가 칙칙 음입니다. <laughs> 아, 제가 요즘 스트레이키즈 선배님들의 노래 Chk Chk Boom이라는 노래 되게 많이 듣고 있는데 제가 항상 이렇게 칙칙하고 음 이렇게 하는 루틴이 있어서 어, 일단 저는 요 앞에 입구 있잖아요. 입구에 있는 거를 먼저 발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냥 살짝 이렇게 톡 뿌려서 탁 하고 머리에 한번 슥 뿌리고 나가요. 그리고 남은 방울 있잖아요. 좀 알뜰살뜰하게 그걸 이제 남은 목에다가 이렇게. 진짜 좋아하는 향이라 뭔가 한 방울도 버리기가 아깝더라고요. 제가 되게 애정하는 동그리 안경인데요. 한번 써볼까요? 저의 연습생 시절 열정과 그런 땀과 모든 스토리가 엮여있는 안경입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보이즈 플래닛이라는 M사 방송사로 데뷔를 하게 됐거든요. 그때 Say My Name이라는 노래로 저희가 경연을 했거든요. 거기서 제가 꼈던 안경인데 어울리는 안경을 찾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근데 이 안경을 처음 딱 써봤는데 오? 다 잘 어울린다. 제가 알아놨다가 나중에 찾게 된 안경입니다. 저희 팀 리키라는 친구가 공항이나 이런 데 갈 때 또 많이 빌려갔었던 그런 안경이에요. 완전 알이 완전 없어요. <laughs> 아, 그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아래 속눈썹이 걸린다면 좀 거짓말이고 그냥 빼고 쓰는 게 뭔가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여서 전 항상 안경을 쓸 때 빼고 씁니다. 음, 땡그리에요. 땡그리. 아! 이 친구 이름은? <laughs> 동그랑땡으로 지었습니다.
어? 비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명절이나 좀 쉬는 날이 있을 때 그 전을 많이 부쳐 먹잖아요, 집에서. 그때 진짜 제가 동그랑땡만 골라 먹는데 동그랑땡으로 붙여봤습니다. 다음은 이 친구들입니다. 뽐. 요거는 폴라로이드고 요거는 인생 네컷을 찍은 모음집이라고 할까요? 제가 진짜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고 뽑는 걸 좋아해요. 이거는 제 데뷔 전 연습생 때 안에 저희 멤버들 사진까지 있는데 어, 데뷔 초반에 규빈이랑 하오 형 이렇게 디아이콘 때 찍은 사진과 Hot Summer 저희 방송 마지막 final round 때 규빈이가 되게 많이 떨고 있어가지고 무조건 할 수 있다 하고 이렇게 파이팅하면서 찍은 사진이고요. 요번 연도에 오사카에 우리 멤버들하고 다섯 명이서 놀러 갔을 때 찍은 사진이고, 저희 일 주년 기념으로 보이즈 플래닛 촬영 장소를 다녀왔거든요. 그때 하오 형이랑 예전에 연습생 때 찍은 포즈 똑같이 찍어가지고 한 것도 있고, 여기는 네컷포토입니다. 제로베이스원의 첫 시즌 그리팅 촬영 때 다른 걸로 채택이 돼가지고 요걸로 제가 가져왔고요. 요거는 데뷔 전에 제가 혼자서, 또 여긴 제가 데뷔하고 나서 심심해가지고, 아 요것도요. 겨울에 아, 오늘 뭔가 나쁘지 않은데 해서, 어 맞아요. 이 동그랑땡 이 친구랑 찍은 안경이에요. 구찌 앙코라 행사에 갔을 때 엠카운트다운 이십 주년 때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저희 멤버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되게 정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사람별로도 정리해놓고 뭔가 시기나 이런 거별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는 하오 형이랑 찍은 인생 네컷이고요. 이거는 우리 건욱이랑 찍은, 규빈이랑 <laughs> 찍은 건 좀 많은데 규빈이랑 거의 그런 이런 맛집 갈 겸 인생 네컷 찍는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헉, 엘르를 위해 공개요? 그럼요. 요겁니다. 규빈이랑 맛있는 거 먹고 구슬 아이스크림점에 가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옆에 사진이나 하나 찍을래? 이러고 갔는데 구슬 아이스크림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미 돈을 넣어놓은 상태라 구슬 아이스크림을 빨리 들고 와서 같이 찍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포즈가 또 있는데 도영 선배님께서 하셨던 이 아궁빵, 요 정도를 가리잖아요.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laughs> 조금 더 작게 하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이 엄지손을 살짝 올려주세요. 그럼 좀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거 제가 만든 저의 하트 포즈인데 검지와 중지를 살짝 이렇게 뿅 해주시고 엄지와 검지를 펴주시면 이렇게 하트입니다. 이게 후 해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름은 추억 다람쥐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람쥐가 도토리를 모으는 모습과 또 제가 많이 닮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추억 다람쥐. 그리고 <laughs> 근본이로 하겠습니다. 일기도 그렇죠. 수기로 쓰는 거나 뭔가 직접 내 손으로 다양한 곳에서 하는 게 많아질수록 내면에 쌓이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본이와 추억 다람쥐.
이 친구는 말이죠, 데뷔 때부터 저의 페이스를 유지해주고 있는 아주 <laughs> 제가 애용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예전에 세븐틴의 부승관 선배님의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소개해주신 아이템들을 제가 되게 몰래몰래 숨어서 잘 쓰고 있던 아이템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가방에는 항상 파지티브 호텔 그린민트와 기분 전환이 연습생 때부터 있었는데 제가 데뷔한 뒤로부터 아, 제가 이게 피곤하다 보니까 얼굴에 붓기가 많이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애용하고 있다. 음... 저는 이 친구를 물풍선으로 하겠습니다. 물풍선에 있는 그 수분이 뭔가 제 얼굴에 있는 수분이랑 <laughs> 비슷해서 이걸 이렇게 쭉 빼주면 얼굴이 되게 잘 나오잖아요. 저는 이 친구를 물풍선이라고 짓겠습니다. 저의 마지막 애장템인데요. 바로 요 액세서리 함입니다. 제가 평소에 반짝반짝한 액세서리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의 마음속에 항상 들어있는 이런 반짝반짝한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스와로브스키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조금 러프한 느낌의 반지도 있고 되게 심플한 반지, 팔찌도 있고, 제가 한 일주일마다 스케줄을 한번 쑥 보고 해외로 많이 나간다 하면은 조금 이런 반짝반짝하거나 좀 평소에 못 꼈던 액세서리들을 많이 들고 가고요. 저희 제로베이스원끼리 하는 콘텐츠가 많다 하면은 그런 무난하면서도 조금 시크한 걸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ear cuff인데 제가 귀를 안 뚫어가지고 음악방송이나 또 저희 컴백하면은 언제든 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이름은요. <laughs> 이 친구의 이름은 <laughs> 주인 닮아서 반짝 이렇게 해놓겠어요. 반짝. 오늘 어떻게 저 성한빈의 이런 애장템 소개 잘 보셨나요? 이 엘르 화보를 제가 작년에 제 생일날에 딱 찍었었거든요. 좋은 추억을 가지고 이렇게 또 영광스럽게도 다시 촬영을 할 수 있었고요. 스와로브스키와 함께한 시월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laughs> 아, 이게 원래 이렇게 민망한 거였나? 제가 볼 땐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되게 정적인 분위기에서 다 같이 이렇게 저만 이렇게 보고 <laughs> 계시니까.